오케이, this is your boy 안태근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잘 알고 계시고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사용하시는 cover, cover, cover라는 단어를 배우겠습니다. 자, 일단 cover, 여러분들이 핸드폰 커버, 베개 커버, 이렇게 덮개라는 명사로 많이 사용하고 계시죠? 자, 그런 이유에서인지 동사로도 역시 덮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cover는 덮개라는 명사에서 덮다, 무언가를 덮는 거예요. 그래서 가리다, 숨기다 라고 번역하는 경우가 많은 동사가 역시 또 cover입니다. 자, 이 cover 앞에다가 dis라는 철자를 붙여보겠습니다. 자, 그럼 discover라는 동사가 나오는데요. 이 dis는 좀 부정적인 느낌, 반대 의미를 가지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래서 가리다, 숨기다의 반대 느낌이 나와서 무언가 가려진 것을 다 드러내서 무언가를 새로 발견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discover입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dis 붙인 형태요. discover. 발견하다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discover, 발견하다. 자, 이번에는 acknowledge. 다소 좀 어려운 동사인데요. acknowledge라는 동사를 배워보겠습니다. acknowledge는 인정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acknowledge라는 이 단어의 철자를 보시면 중간에 K, N, O, W, know, 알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가 보이시죠? 이 acknowledge는 알다라는 know에서 출발한 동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계인의 존재를 know, 알아차린다면 외계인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외계인의 존재를 알게 되는 거, 그게 바로 외계인의 존재를 인정하는 거다라는 생각 때문에 know, 알다에서 acknowledge, 인정하다라는 뜻의 동사까지 나오게 됩니다. 자, 방금 배운 단어들 저랑 같이 노래에서 복습하러 가시죠. 준비되셨으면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자, 여러분, 커버 하면은 뭐가 생각나세요?
소파 커버,
식탁 커버,
핸드폰 커버,
베개 커버.
잡티 커버.
자동차 커버. 커버라 하면 덮고 가리는 것, DIS로 그걸 없앤다면 discover, 무언가를 발견해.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시작해. 철수는 discover UFO. 그러나 친구들은 그건 뻥이요 라며 놀렸지만 그는 알았지. 그것이 사실이라는 걸 알았지. 외계인의 존재를 알게 됐어. 그들의 존재를 인정하게 됐어. UFO를 know 알아차리는 걸 acknowledge, 인정하다라 해. UFO를 know 알아차리는 걸 acknowledge, 인정하다라 해. UFO를 know 알아차리는 걸 acknowledge, 인정하다라 해. 발견하다는 말 disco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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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하다는 말 acknowledge, acknowledge. Whoa.